안 빠지죠?
야, 차를 뒤로 좀 몰아봐.
차를 뒤로 뒤쪽으로요?
뒤로 좀 밀어요?
네, 뒤로 좀 밀어주세요.
안 밀리는데?
오케이. 됐어.
혹시 번호 몇 번이에요? 지금?
어?
50번 넘었을라나?
넘었을걸?
Somebody help.
내려갑니다. 내려갑니다.
440이 한 대밖에 안 실리네.
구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안에서 뭐 하세요?
아무도 안 와요.
이거 올릴게요.
네. 뒤에 outrigger 있으니까 살짝만 올려야 돼요.
네. 뒤에 뒤로 들어가실 거죠?
뒤에는 저기 없고 그대로 빼시면 되는데.
네. 이대로?
네.
잠깐만, 요거 좀 빼고요.
앞에 outrigger 양쪽 빼야 돼요.
네.
실례지만 어디 계시는 거예요?
카라반 센터입니다.
아. 네, 더 나가야 돼요.
잠깐만요.
오케이, 19mm 좀 주세요.
인색이요? 아니면 그냥
아니요, 아니요, 전동 19mm. 그 앞에 놨는데.
전동 그거 갖고 왔어요.
다 가져갔어요, 앞에 있는 거.
세게, 좀 세게 밀어주셔야 돼요.
잠깐만, 자, 이거 걸릴 것 같은데 지금. 하나, 둘, 하나, 둘.
이렇게.
쏘리, 쏘리.
아닙니다. Right.
네, 잠깐만요.
네. 네. 독일, 영국.
자, 갑니다.
자, alright.
Alright.
네. 앞에 좀 낮추셔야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 네, 뒤로 완전 빠졌어요.
잠깐만요.
그 이쁜 거 입고. 어? 얘도 알티나는데?
어? 아비바가 왜 없지?
아, 아니야, 나도.
하시죠. 약간 삐뚤어졌냐, 아닌가?
천천히. 오라, 오라. 바퀴 보세요, 바퀴. 언제 오셨어요?